오늘 우리들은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우리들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 받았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라고 하는 것이 오늘 저녁 이 말씀의 핵심 질문입니다. 한 번은 여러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일본에 갔던 우리 한국 청년이 유학을 하고 있었다가 그곳에서 어느 술 취한 사람이 전철에 이렇게 선로에 떨어지게 되었을 때 그 술 취한 사람, 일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그가 그 선로에 뛰어들었고 결국은 그 일본 사람은 구출해내었는데 정작 본인은 빠져나오지를 못해서 결국 사고를 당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2001년 1월 26일 날 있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이수현이라고 하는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이 일은 이제 한국 사회에서도 많은 그런 화제가 되었지만은 일본에서도 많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마침 그 자리에 있었던 한 젊은이가 이수현 형제가 자신이 삶을 들여가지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모습을 보면서 그가 변화됐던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던 사건이 한 번은 실렸었습니다. 한 일본 청년이 이제 지방지사에 있었는데 이 동경지사로 출장을 왔었습니다. 근데 아마도 그 동경으로 왔을 때 그 신주쿠역에서 그 전철에서 일어나는 그 사건을 이 형제가 이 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그것도 한국 사람이 일본 사람을 위하여서 어떻게 이런 일이, 그러면서 그에게 이제 충격을 주게 되었습니다. 일본 사회에서도 큰 화제거리였지만은 그 자리에 있었던 이 형제가 너무나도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는 그가 나도 한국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생각하면서 나도 한국어를 배워야 되겠다. 그리고는 한국 어학당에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는데 한국 어학당에 마침 한국 교회를 다니고 있었던 한 성도가 그곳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 일본 형제를 만나게 되었고 그에게 교회를 소개했는데 그 형제가 교회에 따라 나왔습니다. 나도 한국 사람들 다니는 교회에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한국 교회에 찾아오게 되었고 거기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형제가 동경에서 일을 하다가 그 본사에서 그를 갖다가 다시 불러들여서는 결국은 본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돌아가기 그 전주에 한국 목사님에게 찾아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이제 본사로 돌아가야 될 텐데 제가 돌아가기 전에 세례를 받아도 되겠습니까? 그가 예수님을 영접한 겁니다. 저도 세례를 받으면 어떻겠습니까? 목사님이 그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지역교회 돌아갈 수 있는 그 지역의 교회를 소개시켜 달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자기가 그 직장으로 돌아가는데 그곳에 교회까지 세례를 달라는 것도 놀랬는데, 직장을 소개해달라고, 아니 근처에 있는 교회를 소개시켜달라고 하는 그 이야기에 목사님이 너무나도 이제 은혜를 받아서 그분이 글을 쓰셨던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운 일이죠. 일본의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어려운데 또 우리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들 한 명 한 명에게 복음을 전할 때 마음들이 닫혀져 있고 그리고 언어도 어려운데 이 형제가 그냥 자기 발로 교회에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인 줄을 믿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 그리고 내 모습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구원이 임하게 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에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26절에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그랬습니다. 여기에 우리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나타냈을 때에 그것을 갖다가 이제 복수형으로, 그 당시의 어법 중에 하나가 복수형으로 쓰는 거였습니다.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헤아릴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표현했을 때에는 단수가 아니라 복수를 썼는데 지금 그런 표현입니다. 우리가 그러시면서 뭐라 그러세요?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러니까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형상이라고 하는 단어는 젤렘이라고 하는 그런 히브리어고요. 그 다음에 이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데무트라고 하는 그런 히브리어입니다. 그런데 이 젤렘, 형상이라고 하는 단어와 데무트, 모습이라고 하는 단어는 동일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반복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두 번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 창세기 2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2장에 에덴 동산에서 그들에게 모든 것을 하되 동산 가운데 있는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실과나무만은 먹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99%의 자유를 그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다 누리는 거였습니다. 딱 한 가지만 빼고. 왜 그 한 가지를 제한하셨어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지 아닌지, 지키는지 아닌지에 대한 나의 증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의 확인하는 도구였던 거예요. 그랬는데 그만 아담과 하와에게 이 사탄이 뱀으로 가장해서 찾아오게 됩니다. 묻습니다. 야, 하나님이 저거 먹지 말라고 해? 아니야. 너가 저것을 먹는 날에는 너의 눈이 밝아질 거야. 그리고 너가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 유혹을 물리쳤어야 되는데 이 유혹을 물리치지 못한 하와와 아담이 결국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를 따먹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이제 그들 가운데 죄라고 하는 것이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른 거 다 해도 괜찮아. 그런데 이거 하지 마. 이랬을 때에는 우리가 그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그런데요, 죄가 들어오니까 인간이 넘어서면 안 되는 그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인간이 넘지 않아야 될 그 하나님의 영역을 넘게 되면서 이제 그들은 에덴 동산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에덴 동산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는 그들이 이제 세상 밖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는 그들이 죽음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죄의 삯으로 죽음이라고 하는 저주를 이제 받게 되는 거죠.
창세기 3장 22절에 이들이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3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결국 하나님의 영역으로 저들이 들어오려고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이 넘어서서는 안 되는 그 경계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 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넘지 않아야 될 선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오늘 이 선악과를 따먹었던 인간의 욕심은 하나님이 넘지 말라고 하는 그 영역을 넘게 되면서 결국은 저들은 이제 생명을 잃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덴 동산만 잃은 것이 아닙니다. 결국 여기에 이 창세기 3장 23절에 보면 그들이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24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천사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이제 두어선 생명나무를 지켜 다시는 이 에덴 동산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길을 폐쇄해 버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우리들은 죽음의 대가를 가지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저주로 이 행복한 에덴 동산을 잃어버리면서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창세기 4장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죄가 들어왔는데 이 욕심이라고 하는 거로 나 중심적인 생각과 그 마음으로 넘지 말아야 될 하나님의 영역을 넘었는데, 이번에는 여러분 넘지 말아야 될 사람 간의 경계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넘지 말아야 될 그 사람 간의 경계를 인간의 욕심이 넘어버리게 됩니다. 그게 바로 가인과 아벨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그 가인과 아벨이 둘 다 예배로 제물을 드렸는데 누구의 제물을 받으시냐면 동생 아벨의 제물을 받으십니다. 그러자 형이 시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는 왜 하나님 동생의 예배는 받으시고 제 예배는 안 받으시죠? 그렇다 그러면은 내 예배를 하나님이 안 받으시는 모습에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가인은요, 동생을 시기하고 질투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을 통하여서 그 동생을 죽이게 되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넘지 말아야 될 경계가 있는데 역시 인간의 욕심, 나 중심적인 사고가 그만 그 인간 간의 경계를 넘어버리게 됩니다. 그 경계를 넘은 결과가 뭐였어요? 결국 죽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경계가 넘지 않았어야 되는데 우리가 넘음으로 인하여서 죽음이라고 하는 그런 심판이 왔고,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우리가 넘지 않아야 될 선이 있는데 그것이 넘어지게 되면서 결국 우리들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창세기 6장 5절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에 보게 되면 이제 이들의 죄악이 관영하게 되면서 창세기 6장 5절에 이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인간이 결국 죄악으로 가득 차게 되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창세기 6장 3절에 보면 그들의 날수를 120년이라고 하는 것으로 제한시키게 됩니다. 3절을 제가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제는 나의 영이, 하나님의 영입니다. 성령이 떠나는 거예요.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랬습니다. 육체가 되고 말았다는 거예요. 영을 잃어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짐승처럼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아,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었던 인간에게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심판이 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이 뭐죠? 그 다음이 바로 여러분 홍수의 심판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잘 알고 있었던 노아의 심판, 노아의 홍수의 사건이 바로 물로 그들을 갖다가 하나님이 심판하신 사건이죠. 결국 물로 홍수로 인하여서 세상은 어떻게 변하죠? 결국 여러분 이 삶 자체가 그냥 이 죽은 사람의 냄새로 세상이 가득 찬 그런 삶이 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죽음의 냄새로 가득 찬 그런 세상이 된 것이죠. 이게 바로 인간의 죄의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된 그 결과는 죽음의 냄새의 세상으로 변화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잃어버린 이 하나님의 형상 때문에 우리가 이와 같이 세상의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런 사건이 생기게 되었고요. 인간의 전쟁, 인간의 갈등, 분쟁, 분열, 싸움, 미움, 시기, 질투, 질병, 그리고 세상의 불이라고 하는 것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죄의 열매인 것이죠. 그런데 그들에게 지금 이 창세기를 통하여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야. 너희가 원래 이러지 않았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죽은 사람의 냄새로 가득 찬 그 세상에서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죽음이 너희를 주장하지 않는 그런 삶이었는데 너희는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살고 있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야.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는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 히브리어 첼렘이라든지 아니면 데무트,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요, 유대인만 사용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만 사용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옛날 그 고대 중동에 있었던 바벨론 사람이라든지 수메르 사람에 이르기까지 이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그 시절의 사람들이 형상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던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 형상이라고 하는 단어를 누구에게 썼냐면 보통 사람에게 쓴 게 아니라 왕에게만 썼습니다. 왕을 신이라고 바라봤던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신입니다. 그래서 왕을 섬겼던 거예요. 왕의 아들이 누구예요? 역시 신이었죠. 그러니까 왕이 대대로 왕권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모든 사람이 왕을 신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다들 자기의 모습이 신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른 나라를 점령하고 나면 자기의 동상을 세웠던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액자에다가 자기의 그림을 그려서 놓은 이유가 뭐냐면 그게 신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국주의들마다 고대에서 다른 나라를 침략하면 자기의 동상을 세웠던 것이고요. 그리고 자기의 사진을 걸었던 것이죠. 이게 바로 형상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바로 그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가 세상의 왕이야. 절대로 사탄의 노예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들에게 뭐라 그랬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제사장은 뭡니까? 축복을 주는 사람이죠. 하나님 앞에서 죄의 문제를 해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었지, 이 죽음의 썩은 내가 나는 곳으로 우리가 거기에서 아웅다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라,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여러분 결론입니다. 가장 중요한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이게 오늘의 우리들의 해답을 반드시 가져야 되고 예수님 믿는 이유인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아 이 죽어가는 세상을 구원하고, 오늘 병든 세상을 구원하고, 죽은 사람의 시체 냄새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꿀 수 있게 되는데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결론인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16절은 우리들에게 그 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6절은 뭐라 그러냐면, 누구든지 주님께 돌아오면, 누구든지 주님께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가리고 있었던 수건이 이제 벗겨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길이 있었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서 신약에 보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렇게 말씀했던 거죠. 예수님을 따라갈 때 여러분 죄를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때 사탄 마귀의 역사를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를 따라가면 안 됩니다. 환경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사람을 따라가면 여러분 세상은 죽음의 냄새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이 회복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을 구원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한국인 청년이요, 거기에서 이제 이 뜻하지 않은 사건을 만났지만은 그 이후로 이 형제의 이름을 따서 그 장학회가 일본에서 세워지게 됐습니다. 이수현, 그의 이름의 약자를 따라서 LSH, 아시아 장학회라고 하는 것을 일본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아니, 한국하고 이렇게 여러분 우리들이 마음적으로 서로 잘 안 맞고 그리고 또 미워할 수 있는 이런 시대에 우리들이 살고 있는데 2002년 이수연 형제가 이제 그의 삶을 나눠준 이후부터 지금까지요, 그의 이름으로 일본에서 장학회가 구성이 되었고요. 그처럼 일본에 유학을 하는 아시아에서 온 사람, 한국에서 온 사람만이 아니라 아시아에서 온 사람을 매년 50명씩 선정해서 지금까지 약 1000여 명에 이르도록 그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 장학회에 관계되어 있는 한국의 관계자들이 그것을 수여하기 위해서 가고 고려대학 총장님까지도 거기에 가서 이제 그 장학금을 학생들에게 수여하는데 참여를 했던 것이 이 기사에 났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말씀대로 순종할 때, 오늘 우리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줄을 믿습니다. 미움이 아니라 사랑이 되고요, 분열이 아니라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요, 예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회복될 때 우리의 가족들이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겁니다. 가족들 전도하는 게 제일 어렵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어디 있죠? 너무나도 우리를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가족을 전도하는 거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뭐라 그랬냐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대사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사라. 우리들의 삶, 고린도후서 3장 1절부터 3절까지 보게 되면 오늘 우리들의 삶에 대하여 뭐라 그랬냐면 그리스도의 대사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 여러분 한번 이 화면에 나오죠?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시작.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뭐라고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사람이 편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절입니다. 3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니, 네, 오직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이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의 대사라 그런 겁니다. 우리의 존재 자체를 통하여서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모습을 봐야 가족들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그들이 듣게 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가르쳐서도 아니요, 내가 무엇을 행하여서가 아니라 내 마음판에다가, 율법판에다가, 돌판에다가 하나님이 편지를 써놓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내 마음판에다가 편지를 써놓으셨기 때문에, 추천장을 써놓으셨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내 모습이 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지고 저들에게 구원의 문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그리스도의 편지요, 여러분의 직장 동료에게 그리스도의 편지요. 지나치는 여러분, 지나가다가 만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바로 그리스도의 편지인 것입니다. 우리들을 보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여러분, 복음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우리가 돌아가게 될 때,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회복되면서 오늘 가정이 회복되고 직장의 동료가 주께 돌아오게 되고 그리고 이웃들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이요, 주님을 믿는 그 마음이 활짝 열리도록 복음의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우리가요 종이 아니라고 하는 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래요. 왕 같은 게 아니라 왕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 얘기가 우리가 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리면서 사시고요, 더 나아가서 예수님 잘 믿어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또 이웃들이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님께 구원으로 나오게 되는 그런 거룩한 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